이거는 햄터.
좋아, 좋아. 이거는 트리 만들고, 이거는, 와, 이거는.
했어, 저기. 누가 불러요?
아, 드디어 톱팟이 생기다니.
일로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래, 중국이 티 문화가 발달했잖아. 아닌가?
중간 중간.
짠! 이게 제일 기대돼. 아, 벌써 다.
뭐야?
벽트리에 내가 7단 벽트리를 샀거든?
응.
그래서 이 나무가 이렇게 띵띵띵띵 트리 전구, 물방울 전구도 있고, 모누먼트. 너무 예뻐. 우와. 잘 샀지?
응. 충실하게 있네.
완전. 이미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여서 그냥 여기에 달기만 하면 되겠다. 엄청 신기해. 너무 예쁘다. 내 손가락. 와, 오너먼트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와, 이거는? 짠. 헉, 예쁘다. 헉, 예뻐, 예뻐, 예뻐. 자기야, 이거 봐. 너무 예쁘다.
가보면 진짜 예쁘네.
짜잔. 아, 완전 크리스마스.
짠! 짜잔! 일단은 오늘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는 날이니까. 와, 무겁다, 되게.
되게 두꺼워.
아, 진짜? 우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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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기하다. 일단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응? 이게 약간 그 설탕 같은 접착 느낌.
접착제구나, 이걸로.
응.
여기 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게 막 지붕이 이렇게 막 꾸미는 거야.
이건 뭐야? 하얀색 이거는?
하얀색도, 그러니까 이게 그거지 않을까 싶어.
이걸로? 아. 대박.
안 깨졌어?
어.
어, 다행이다.
완전 짱이다. 달콤한 냄새. 계피 냄새 나.
어, 이게 약간 진저 하우스 약간 이런 거야.
어. 진저 이런 건가 봐. 이게 틀인가 보다.
그래.
그리고 이게 접착제 같은 뭐 설탕 그거고.
응,
아, 우와.
과자.
먼저 여기를 이렇게 앞에를 쉽지 않아.
응,
어느 정도만 붙이면 이렇게
그래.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야 되나? 접착제처럼 시간이.
붙는 느낌이 아니라 고정되는 느낌?
음,
그래도 이렇게
되게
다 이렇게
담배 가운데다가 됐다.
와! 됐다! 되는 거.
근데 좀 뜯어질 수 있으니까.
이거 퍼플티라는 건데 이게 하나 마시면 케냐 친구들한테 케냐 친구들 한 명이 하루 동안 마실 물이 보장이 된대.
응, 응. 하루 동안 마시냐?
그러니까 후원해 주는 거야.
어,
우리가 이걸 하나를 마시면 케냐 친구들은 하루 동안 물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도록 후원을 해주는 거야.
응.
그리고 이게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미세 플라스틱 없나?
종이로 돼 있는 거야?
옥수수 성분, 전분 성분인가?
오,
그런 거. 그리고 나는 근데 사실 이건 너무 예뻐가지고 유튜브 캐시 알지? 캐시. 거기 보면은 미국의 티 중에 갤럭시 티가 있어. 그게 안에 밑에는 노란색이고 위에는 파란색, 보라색 엄청 진한 마시려고 티를 먼저 우려야 돼. 내가 뜨거운 물 주니까 향 진짜 너무 좋다. 우와.
어,
하나 맡아봐. 좋지?
엄청
엄청 좋지?
상큼한? 상큼한 향?
요거는 그치, 나도.
색깔 보고 싶다, 빨리.
그리고 이게 지금 줄이 엄청 길잖아. 그래가지고 나 옛날에 그냥 티백 먹었을 때 텀블러에 하면은 그래가지고 막 달랑달랑 해가지고 진짜 완전 불편했단 말이야.
맞아, 반밖에 안 나와서 원래. <laughs> 진짜.
근데 얘는 그게 가능해. 밑으로 내려가. 그러니까 이거를 자르고 안 하더라도 이렇게 딱 뚜껑에 딱 걸쳐놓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 이걸 끓으면 과연 너무 기대된다.
오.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대박인데.
와, 진짜 막 보라색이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진짜.
미쳤다. 내가 이거 티백 하나에 되게 물을 많이 넣고 있는데도
진짜.
와.
파란 색깔 나더니, 이제는 퍼플 확실히 좋다.
좀 지날수록 퍼플 색깔이 나지. 대박이다. 준비를 찐으로?
그냥 찐으로도 먹어보자. 찐으로 먼저 먹어보고.
그래볼까?
음.
그냥 오리지널로 한번 마셔봐야겠어.
우와, 진짜 보라색이다.
와, 아, 이런 색이구나. 이렇게. <laughs> 그리고 유자차가 있어. 노란색이 있어야 되는데, 아, 자, 이거는 오빠가 잔뜩 넣어야 돼. 이렇게 하고 이거를 부으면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따뜻한 티퍼런스티를 와! 성공이야, 성공. 너무 예뻐. 이렇게 하면 으악!
<laughs> 짜잔. 티퍼런스 티를 넣으면 너무 예뻐. 이렇게 하니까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와,
완전 홈카페 온 것 같아. 홈카페 올 것 같지?
대접하기에도 되게 예쁘게
어, 대접하기에 너무 예뻐. 나중에 연말 모임 이게 케이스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 연말에 선물하기가 선물 돌릴 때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이거 돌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또 패키징도 예뻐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주는 선물 같지 않고.
맨날 고민해야 될 것 같아.
와, 맛있다 진짜. 밀크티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진짜.
해 먹어보자.
해먹을까?
꼭.
아, 자기야 여기에 그 블랙 고지베리가 71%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상큼한 향이 그래서 난 것 같고 레몬맛도 들어.
그래서 상큼한 향이 그래서 났구나. 약간 페퍼민트 향도 났었던 것 같은데 그거 맞아?
어, 어, 페퍼민트가 2.38% 있어.
아, 그래? 근데 약간 그 특유의 내가 민트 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향이 조금 맛이 났어 거기서.
응. 민트 좋아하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있어. 그래, 봐봐. 여과지가 PLA 생분해 필터래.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음, 생분해 필터.
그래가지고, 그래서, 성분해 필터라 가지고, 어, 그럼 바로 버려도 되는 거 아니야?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바로 버려도 되고 실은 빼서 버려야 돼.
음, 실 빼고. 응. 좋다, 좋다. 아, 다음에 밀크티를, 우리 밀크티 좋아하잖아.
다음번엔 밀크티를 해서 먹자. 음,
아, 너무 맛있어.
난 이미 다 먹었어.
다 먹었네, 진짜.